전태일 다리 앞에서의 전태일 다리에서의 오십 주기 캠페인이 마지막 캠페인 순서를 진행합니다.
전태일 정신을 계승하여 만들었던 청계피복노조 설립일인 십일월 이십칠일을 봉제인의 날로 제정하여 우리 시대 비정규 영세 노동자들에 대한 연대와 애정, 헌신의 정신을 기리고자 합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이십칠일 청계피복노조 오십 주년 공동기념행사가 있습니다. 그 공동기념행사에서 봉제인의 날 제정을 공식 선포할 예정입니다. 봉제인의 날은 봉제인 전태일을 기리는 날이자 또한 나눔과 연대의 실천 정신을 오늘날 다시 한번 되새기는 뜻깊은 날이 될 것입니다. 오십 년 전 전태일 정신은 밑바닥 인간의 사상이고 연대의 정신이라고 말들 하고 있습니다. 오십 년이 지난 오늘 그 정신을 이어받아 실천할 주체는 과연 누구일까요? 이제는 노동조합이 그 역할을 당당히 실천해 나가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조합이 전태일 정신을 실천하는 당당한 주체로 서서 사회적 연대를 적극 펼쳐나가도록 저희 화섬식품노조 또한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태일 열사가 자기 몸을 희생해서 그렇게 분신항거한 이후 우리는 노동청이 근로기준법을 갖고 노동자를 보호할 수 없다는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자율적인 노동운동을 통해서 단결을 통해서만이 쟁취해야만이 될 수 있는 게 노동조건이라는 것을 알았죠. 조합원들이 연대하고 어떻게 살면은 더 인간답게 살 수 있겠느냐를 고민해 볼 수 있는 이 마당이야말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국 곳곳에 아직도 사장 아닌 사장이 돼서 일하고 있는 우리 청계피복 조합원 동지 여러분, 청계 봉제인의 날 이 깃발 아래 우리가 다 같이 가급적 많은 동지들이 모여서 같이 회상하고 추억하고 또 배우고 고민하고 그런 일들을 지속해 나갈 수 있도록 이 행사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다니는 공장에서는 여덟 명이 작업하는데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해 밤 열 시에 퇴근합니다. 토요일에도 나와서 여섯 시까지 일합니다. 일주일에 팔십 시간입니다. 법정 노동시간의 두 배입니다. 노동자가 오 인이 넘으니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받아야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근로계약서를 쓰자고 하면 사장은 우리더러 개꽁이 무슨 근로계약서냐고 개인 사업자를 내라면서 외면합니다. 저희의 요구는 도통-, 대통령님께서 근로기준법 제십일 조와 노동조합법 제이 조 개정에 즉각 나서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발 죽음의 행군을 멈춰야 합니다. 오십 년 전 전태일 열사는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영에게 붙이지, 붙이려 했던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절대로 무리한 요구가 아님을 맹세합니다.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요구입니다. 전태일 오빠는 끝내 편지를 붙이지 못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저는 대통령님께 이 편지를 붙입니다. 민주주의의 힘을 경험해봤기에 절대로 무리한 요구가 아님을 맹세합니다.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요구입니다.
처음에는 누가 나서줄까? 어떤 노동조합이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곳에 올까? 걱정도 했지만 아니었습니다. 오늘 공식적으로 이 자리에서 끝난다고 하니까 우리는 우리 자리에서도라도 하겠다라고 하면서 한빛미디어 센터는 내일 상암동에서 캠페인을 이어가겠다고도 합니다. 그만큼 전태일의 외침이 절절했고 그 외침이 지금도 유효하기 때문이고 또 이런 외침을 통해서 알리고 함께 해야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캠페인에 나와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이 일을 심부름하면서 주선해온 모든 아름다운 손길들께 고마운 인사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일요일은 쉬게 하라.
일요일은 쉬게 하라, 쉬게 하라, 쉬게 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내 죽음을 헛되이 말라.
내 죽음을 헛되이 말라, 헛되이 말라, 헛되이 말라.